자, 유튜버 형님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숲티비 형님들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엔비에이, 어, 자, 오늘 막폴이었죠. 레이커스, 예, 잘 들어와 줬고, 자, 그리고 오늘 해축이, 어, 쓰나미였지만 이틀 연속 올킬이 났습니다. 자, 오늘도 올킬이 났죠. 예, 오늘도 올킬이 났고, 자, 어제도, 음, 자, 어제도 우리가, 자, 올킬이 났습니다. 음, 어제도, 자, 배당 좋게 올킬이 나면서, 자, 이틀 연속 올킬이 나졌죠. 이틀 연속. 예, 축하들 드리고, 자, 그리고 어제가 주간이 도파민이 제대로 돌았죠. 음, 어제 중승부, 어, 케이씨씨가 구 점 차를 뒤집어냈죠. 일 점 일 분 남겨놓고. 예, 그러면서 연장 가서 이겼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도 뭐 쫄깃쫄깃하게 받고, 그 일본 승까지. 자, 그리고 원주디비 또 하나 틀렸죠. 우리가 지금 주간 또 오 연승을 달리고 있고, 자, 해축은 뭐 이틀 연속 또 올킬 놔주고 있고, 오늘 엔비에이까지 먹어주면서, 예, 계속, 예, 먹고 있죠. 자, 오늘 주간 육 연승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유튜버 형님들은, 어, 지금, 음, 삼천 시간이 지나야 돼요. 멤버십. 자, 멤버십이, 어, 삼천 시간이 지나야 되는데, 어, 지금 삼천 시간이 지났습니다. 예, 다만, 어, 다만, 예, 반영되는 데는, 예, 하루나, 자, 이틀 정도, 예, 소요될 예정입니다. 예, 소요될 이제 예정이라서 아마, 어, 내일이나 늦으면 다음 주 월요일까지, 예, 주말에 또 이제 걔네들이 또 쉬는 날이 있죠. 그래서 내일이나, 어, 다음 주, 예, 월요일, 월요일이죠. 월요일 전에는, 어, 전에는 아마 멤버십이, 어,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승, 또 승인을 받아야 돼요. 승인 받게 되면 화요일까지라고 할게요. 화요일. 자, 늦기 전까지 다음 주 화요일 전에는 멤버십이, 예, 됩니다. 그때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자, 에스케이 대 모비스부터 갈게요. 음. 자, 에스케이 대 모비스인데 지금 모비스 같은 경우는, 자, 직전 경기였죠. 음, 가스공사 상대로, 까공 상대로, 자, 오십칠 대, 자, 육십칠, 예, 육십칠이었죠. 육십칠. 자, 육십칠로 패배를 먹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삼 연패를 찍고 있죠. 예, 삼 연패를 찍고 있고, 자, 그리고, 예, 뭡니까? 예, 전반전에, 예, 뭐 해먼즈의 활약이 좋았죠. 하지만 뭐 전반전에 사실상 끝났다고 봐야 돼요. 이십팔 대 삼십팔. 그리고 해먼즈 중심으로 조금, 어, 쫓아가다가 그래도 사 쿼터, 삼 쿼터 때 사십오 대 자, 오십이, 예, 추격했지만 사 쿼터 때 뭐 신승민이랑 정성우한테, 예, 삼 점을 연달아 먹으면서, 자, 그날 패배를 먹었습니다. 어, 삼 점 슛은 뭐 오 대 오 동일하게 나왔죠. 하지만 리바운드, 뭐 턴오버, 음, 그리고 속공에서, 자, 모두 밀렸습니다. 밀렸습니다. 그날 뭐 해먼즈가, 자, 이십삼 득점, 뭐 그리고 서명진이가, 음, 십 득점을 올려줬지만, 예, 아쉬웠죠. 뭐 경기력이 뭐 수비도 안 돼, 공격도 안 돼, 여전히 뭐 아쉬웠고, 자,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어, 직전 경기, 음, 직전 경기, 어, 케이티 상대로, 예, 홈에서 자, 연장, 예, 접전 끝에, 음, 연장 접전 끝에 팔십오 대 팔십삼, 음, 자, 승리를 가져갔죠. 뭐 잦은 턴오버도 있었고, 예, 그리고, 어, 수비에서, 예, 많이 아쉬웠죠. 뭐 리바운드 싸움은 그날 뭐 삼십일 대 삼십일 동일하게 나왔고, 턴오버가 조금 많았죠. 턴오버가 십육 대 뭐 십삼. 자, 그리고 뭐 삼 점 슛은 그날 열세 개 대 여섯 개로 자, 앞섰습니다. 예, 삼 점 슛이 잘 넣어졌죠. 그리고 무엇보다 오재현이었죠. 오재현. 자, 오재현이 그날 삼 점 슛 네 개 포함해서 이십이 득을, 예, 팀 내 최다 득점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원희가 자, 이십 득점을 올려주면서 뭐 십이 어시스트 그리고 십 리바운드까지, 예, 트리플 더블을 했죠. 자, 여전히 이 원희의 의존도가, 예, 상당히, 예, 심한 팀입니다. 예, 상당히 심한 팀이고, 자, 그리고 그날 우리가, 음, 잠시만요. 음, 어, 이날이었죠. 이날. 그래서 에스케이 일반승을 우리가 가져왔죠. 그래서 연장까지 가면서, 예, 어렵게 가져왔는데, 자, 올 시즌 일단 첫 맞대결에서 보시면, 음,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서는, 음, 자, 모비스가, 예, 자, 원정이었죠. 원정에서 칠십팔 대 음, 칠십오로, 예, 승리를 했습니다. 자, 지금 모비스 같은 경우는, 어, 삼 연패에 빠지면서 지금 올 시즌 자, 육 승, 음, 십 패죠. 예, 팔 위까지 지금 밀려났습니다. 팔 위까지. 그리고, 어, 지금 서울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안영준이랑 원희가 복귀한 다음에 자, 팔 승 팔 패. 예, 시즌 초반에 부진했지만 지금 팔 승 팔 패로, 예, 오 할 승률을 지금 맞춰주고 있죠. 자, 오늘 일단 맞대결을 보시면, 음, 최근 경기력은 뭐 모비스가 안 좋죠. 예, 모비스가 안 좋은데 최근 공격이 잘 안 풀립니다. 해먼즈가 분전하고 있긴 한데, 자, 국내 선수들의 득점이 잘 안 나와요. 뭐 에스케이 수비도 지금 만만치도 않죠. 다만 자, 매치업상 보시면, 음, 자, 매치업상 보시면 높이에서는 어, 그렇게 안 밀릴 것 같아요. 안 밀리죠. 안 밀릴 것 같고, 예, 우리가 일단 이 첫 맞대결에서도 아마 제가 그때 모비스를 드렸을 겁니다. 예, 같고, 그리고 해먼즈가 최근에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에스케이가 지금 최근에 뭐 사 승 일 패죠. 사 승 일 패. 음, 사 승 일 패로, 어, 자, 좋은 성적을 걷고 있습니다. 다만, 아, 이 빡빡한 일정이죠. 빡빡한 일정이 예, 후반에, 음, 조금, 어, 체력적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 지난 경기에서도 연장까지 갔다 왔죠. 예, 그리고 최근에 턴오버도 상당히 많아요. 자, 모비스가 이 경기를 연패를 끊기 위해서는 여전히 뭐 후반전에, 음, 후반전에, 어, 이 승부를 걸 가망성이 많죠. 예, 전반전에 조금만 비벼주면 이 경기는, 예, 충분히 한번, 예, 노려볼 만한 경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예, 모비스 역배승, 음, 모비스, 예, 프렌, 음, 모비스 프렌. 자, 언오바는 자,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자, 그리고 이제 정관장 대, 어, 케이티로 넘어갈게요. 음.
자, 안양 정관장 대 자, 수원 케이티죠. 수원 케이티. 음. 자, 수원 케이티고, 자, 정관장 같은 경우는 직전 엘지 상대로 어, 조금 충격패였죠. 음, 어, 엘지 상대로 칠십 대 음, 칠십팔로 패배를 먹었죠. 예, 패배를 먹으면서 연승이 중단이 됐습니다. 어, 뭐 전반전에 보시면 뭐 사십 대, 음, 어, 이 사십 대 삼십으로 앞서 나갔죠. 예, 사십 대 삼십으로 앞서 나갔고, 이 삼 쿼터 때도, 어, 삼 쿼터 때 이제 역전을 허용을 했죠. 어, 이 삼 쿼터 때 예, 공격이 조금 안 좋아지면서 상대방한테 많은 골을 내줬습니다. 그리고 사 쿼터 때, 예, 또다시 이 타마요, 예, 타마요를 막지 못했죠. 마레이랑. 그러면서 예, 역전패를 당했어요. 역전패를 당하면서 우리가 아마 그날 이 정관장 하나 놓쳤을 겁니다. 정관장. 이 정관장 하나를 놓쳤는데 예, 너무 아쉬웠죠, 그날. 음. 어, 이날 놓쳤죠. 가스공사 맞춰놓고, 예, 정관장에서 이제 부러졌는데, 이 경기가 저는 이제 올킬이 날 줄 알았어요, 그날. 음, 너무 아쉬웠죠. 다만 뭐 경기력을 보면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어, 정관장이 앞섰고, 음, 자, 그리고 삼 점 슛은 뭐 칠 대 구, 예, 그렇게 차이가 안 났어요. 하지만 턴오버에서, 어, 너무 많이 났죠. 십육 대 이가 났습니다. 음, 턴오버가 발목 잡았죠. 턴오버가. 그래서 그날 보시면 뭐 오브라이언트, 음, 오브라이언트가 뭐 십구 득점 올려주고, 뭐 한승희도 십육 득점 올려줬죠. 자, 그리고 케이티 같은 경우는 자, 연장 접전 끝에 이제 패배를 먹었죠. 에스케이한테. 여기도 마찬가지로 턴오버가, 예, 그리고 이 삼 점 슛이죠. 삼 점 슛이 너무 안 터져졌다. 뭐 데릭 윌리엄스 같은 경우는 그날 이십칠 득, 뭐 십일 리바운드 해주고, 뭐 카굴라랑, 예, 카굴라랑도 뭐 이십이 득. 하지만 마지막, 음, 찬스에서 아쉬웠죠. 그냥 아쉬웠다고 그냥 표현할게요. 자, 올 시즌 일단 맞대결에서 첫 맞대결에서 보시면 뭐 정관장이, 어, 정관장이 뭐 구십이 대 팔십칠, 예, 원정에서, 예, 승리를 했죠. 승리를 했고, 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뭐 정관장은 뭐 직전 경기 패배를 했는데 뭐 경기력은 뭐 계속, 예, 나쁘지는 않았다. 그래 로테이션 범위 내에서도 뭐 체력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팀이고, 그리고 수비력도 자, 리그 최고 수준이죠. 그리고 공격력도, 예, 마찬가지로, 어, 확실히 좋은 팀입니다. 그리고 케이티 같은 경우는 계속 이 김선형의, 어, 김선형의 부재가, 예, 너무 조금 크죠. 음, 아무리 카굴라란이 잘해주고 있는데 아마 오늘 뭐 이 경기에서도, 어, 뭐 복귀할 수도 있고, 어, 있고 아니면, 음, A매치, A매치 끝나고, 어, 끝나고, 어, 복귀할 수도 있습니다. 음, 자, 둘 중에 하나예요. 만약에 김선형이, 어, 여기서 나와주면 뭐 당연히 케이티도, 예, 어, 저번 경기보다 뭐 좋은 경기력이 펼쳐지겠죠. 다만 근데 무리하게는 출전하지 않을까. 뭐 김선형의 복귀는 여섯 시 삼십 분 이후에, 어, 자, 기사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기사로. 어, 기사로 확인하시면 되고, 만약에 김선형이 빠진다고 하면 뭐 마엔까지 한번 노려볼 만한 경기죠. 어, 안양 정관장승, 네, 마엔. 자, 어느바는, 음, 자, 언더 볼게요. 언더. 음, 양팀의 수비력 그리고 공격력을 봐서는, 수원 케이티의 공격력을 봐서는, 네, 언더 봐야죠. 자, 그리고 이제 자, 삼성생명 대, 자, 삼성생명 대, 어, 케이비스타즈입니다. 케이비스타즈고, 음. 자, 이 경기도 뭐 육 점으로 받았죠. 예, 육 점으로 받았고. 자, 일단 삼성생명은 뭐 지난 시즌이랑 조금 다르게, 음, 어, 지난 시즌이랑 다르게, 자, 키에나 스미스가, 자, 어, 예, 어린 나이에, 음, 자, 부상으로 인해서, 자, 은퇴를 했습니다. 부상이 하도 반복되다 보니까, 예, 은퇴를 했죠. 은퇴를 했기 때문에, 예, 스미스의 이제 빈자리를 어떻게 메꾸냐. 아, 지난 시즌 보시면, 자, 십칠 승, 어, 십칠 승 십삼 패였습니다. 예, 삼 위로, 어, 플레이오프에 올라가가지고 이 비엔케이, 어, 상대로 오 차전까지, 예, 갔지만, 자, 이 승 삼 패로, 예, 어, 지면서 시즌을 마무리를 했죠. 자, 올 시즌 일단 끝나고 나서, 음, 자, 아시아 쿼터제, 아시아 쿼터제로 이 백팔십오 센티미터, 이 백팔십오 센티미터에 달하는, 어, 센터를 영입을 했죠. 가와무라, 음, 자, 미유키죠. 가와무라 미유키. 어, 그리고 자, 이 선수를 뽑은 이유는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음, 배혜윤이죠. 배혜윤. 자, 배혜윤이 매 시즌마다 자, 무릎 때문에 고생을 하죠. 예, 무릎 때문에 고생을 하면서, 예, 나오고 안 나오고 번갈아 가면서 하죠. 그러면서 이해란의, 어, 짝을 찾아준 거예요. 짝을. 음, 그래서 배혜윤의 출전 시간을 어느 정도 조절하면서, 예, 가와무라, 어, 어, 미유키를, 예, 많이 쓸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더블 포스트죠. 예, 더블 포스트 전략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하나은행이 잘했던 건 뭡니까? 양인영, 어, 진안, 자, 그리고 김정은이죠. 자, 이 더블 포스트 활용을 잘했죠. 그래서 아마 더블 포스트 활용을 잘할 것 같고, 그리고 자, 이 라운드 픽에서 가드, 음, 아시아 쿼터제로 하마니시, 나나미, 어, 나나미를 영입하면서, 어, 가드진의, 어, 빈자리를, 어, 메꿨죠. 예, 메꿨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윤예빈. 자, 윤예빈이 이제, 예, 자, 거의 뭐 두 시즌 동안 부상으로 뭐 어려웠죠. 그래 지난 시즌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해서 자, 정상적으로 윤예빈이 출전할 가능성이 많아요. 자, 윤예빈은 뭐 리그 최고의 수준의 선수죠. 자, 그리고 뭐 강유림, 자, 그리고 김아름, 자, 그리고 배혜윤, 자, 그리고 음, 뭐 가무라, 음, 자, 미유키, 어, 이런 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멤버만 보면 뭐 우승 후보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업 멤버도 얘네들은 항상 좋죠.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주연, 뭐 조수아, 어, 이해란, 자, 그리고 김단비까지 어, 식스맨도 상당히 좋은 팀이에요. 음. 그리고 케이비스타즈 같은 경우는 자, 그 녀석이 돌아왔죠. 음. 자, 박지수가 돌아왔습니다. 자, 튀르키예 리그에 어, 진출을 했는데 한 시즌 만에 돌아왔어요. 음, 뭐 지난 시즌 박지수 없이, 어, 박지수 없이 십이 승 어, 십팔 패죠. <clears throat> 사 위로 음, 어, 플레이오프로 올랐죠. 근데 우리은행이랑 오 차전까지 갔죠. 이 승 삼 패로 시즌을 마무리했고 올 시즌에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네, 우승 후보고요. 자, 그래서 일단 뭐 박지수가 돌아오면서 강력한 우승 후보고, 아시아 쿼터로는 어, 이 단신가드를 뽑았어요. 단신가드. 음. 단신가드 이 백육십육 센티미터 어, 단신가드를 뽑으면서 이 사카이, 예, 사라죠. 사카이 사라. 자, 가드진을 보강을 했습니다. 왜? 허예은으로 한 시즌 치르기에는 어, 빡세죠. 아무래도. 왜? 예전에는 심서영이 있었지만 심서영이 우리은행으로 떠났죠. 하지만 이제 뭐 박지수도 박지수가 돌아온 만큼 뭐 골대는 당연히 얘네들도 상당히 좋습니다. 허예은, 자, 그리고 뭐 사카이, 그리고 강이슬, 자, 그리고 예, 송윤아죠. 예, 송윤아까지. 자, 이렇게 아마 음, 베스트 멤버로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다만 어, 박지수는 어, 시즌 초반 아직까지 몸 상태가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한 이십 분 정도 어, 출전 어, 제한 시간 예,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됐을 때는 골밑이 조금 약, 어, 약화가 되죠. 그리고 나윤정, 그리고 나윤정은 뭐 우리은행에서 이제 에프에이로 온 선수죠. 지난 시즌에 양지수, 이채은, 자, 이윤미. 음, 자, 백업 멤버도 조금 다소 약해요. 얘네들이. 뭐 지난 시즌 맞대결에서는 뭐 당연히 삼성생명이 앞설 수밖에 없죠. 왜? 박지수가 없었기 때문에. 홈에서도 어, 이 승 일 패입니다. 음. 그래서 이 경기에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박지수라고 봐요. 박지수. 박지수가 얼마나 뛰냐에 따라서 어, 승패가 갈리겠죠. 하지만 이십 분 정도로, 예, 뛰게 되면 자, 송윤아 쪽으로 어, 부담이 갈 수밖에 없죠. 지난 시즌에 치르면서 자, 분명 많은 성장을 하긴 했습니다. 송요나는 선수가. 하지만 박지수를 대체하기에는 여전히 어렵다는 거죠. 분명 박지수가 뛸 때는 자, 위력적일 수는 있죠. 하지만 이제 박지수가 빠졌을 때는 자, 이, 어, 외곽 쪽에서 공격을 풀어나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 골밑은 삼성생명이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기가 자, 분명 삼성생명도 예, 질만한 경기는 아니라고 봐요. 지금 케나 스미스 은퇴하면서 가드진 약화가 된 거를 일본 커터제로 채웠죠. 그리고 무엇보다 센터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 저는 이거 예, 삼성생명 자, 역배승 보고요. 음, 그리고 프렛. 자, 그리고 어노마는 음, 자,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자, 그리고 이제 우리카드 대 삼성화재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자, 우리카드 대 삼성화재. 자, 우리카드 삼성화재인데, 음, 자, 우리카드가 지금 자, 개막 어, 전 자, 이 연승 이후에 지금 오 연패에 빠졌습니다. 예, 극심한 자, 부진에 빠져 있어요. 음, 어, 부진에 빠져 있고, 뭐 아라우조, 뭐 김지한, 알리. 자, 무엇보다 이 세터 한태준의, 어, 한태준의 올 시즌, 어, 폼이 하락이죠. 너무 하락, 하락세가, 어, 두드러지게 나타난다. 음, 어, 나타나고 있고, 자, 그리고, 어, 매 경기마다 흔들리죠. 어, 흔들리다 보니까 자, 아무리 공격진이 좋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아쉽게 계속 경기를 패배를 하고 있습니다. 한전 경기만 보셔도 뭐 영 대 삼 셧아웃을, 어, 패배를 했죠. 이십 대 이십오, 그리고 십구 대 이십오, 자, 그리고 십오 대 이십오. 어, 말도 안 되는 경기력을 했어요. <clears throat> 뭐 리시버 효율도 뭐 십육 퍼센트에 그쳤고, 뭐 블로킹도 단 세 개밖에 못 잡아냈죠. 그리고 뭐 서브도 단 두 개. 그리고 범실은 무려 이십 대 팔이 나왔습니다. 범실로 그냥 한 세트를 내준 거랑 똑같아요. 이십 대 팔이 나오면서 그냥 완패를 먹었죠. 그나마 아라우조가 십팔 득점. 자, 그리고, 어, 김지한이가, 음, 팔 득점에 올렸죠. 자, 그만큼 뭐 알리, 지금 김지한이 좀 살아나야 됩니다. 그리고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손보 상대로 자, 어, 일 대 삼 패배를 당했죠. 일 대 삼 패배를 당하면서 자, 이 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음. 이십오 대 십오로 한 세트를 잡아냈지만 자, 이 세트부터 급격하게 무너졌죠. 예, 이 세트부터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뭐 사 세트는 십칠 대 이십오, 뭐 일찌감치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그날 보시면 뭐 서브도 뭐 칠 대 육, 예, 서브는 좋았어요. 음, 칠 대 육. 음, 칠 대 육으로 하지만 범실이 조금 많았죠. 예, 범실이 열일곱 개로 상당히 많았습니다. 뭐 블로킹도 단 일곱 개, 어, 일곱 개 그치면서, 음, 되게 아쉬웠죠. 그리고 아이가 자, 이십일 득점을 올려줬지만 역시나 자, 김우진이죠. 예, 김우진이 십삼 득점을 올려주면서, 음, 나머지 국내 선수들 쪽에서 너무 득점이 안 나왔다. 자, 올 시즌 일단 맞대결에서 보시면 삼성화재가 자, 원정에서, 어, 삼 대 영 승리를 가져갔죠. 승리를 했고, 자, 분명 이번 경기 보시면, 자, 우리 카드가 최근에 오 연패로 좋지는 않아요. 다만 여전히 뭐 아라우조, 뭐 알리, 뭐 김지한, 이 막강한 공격 삼각편대를 가지고 있는 거는 우리 카드라고 봅니다. 자, 올 시즌에 이 좋은 평가를 이제 받은 팀이죠. 예, 그래도 이 중상위권 이제 받던 팀인데 막상, 예, 시즌이 시작되고 나니까 너무 경기가 안 풀리죠. 아웃사이더 히터 쪽에서 자, 리시브 불안이 일어나면서, 어, 자, 이 세터 한태준이 계속 부진하죠. 다만 한태준 같은 경우는 그래도 국가대표 세터기 때문에 언제든지, 예, 경기력이 회복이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일시적인 전현 현상이라고 봐요. 그래서 저번 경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한전 아니면, 어, 삼성전에서 연패를 끊을 가능성이 많다. 근데 한태, 한전에서는 연패를 끊어내지 못했죠. 그리고 어느 정도, 어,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자, 오늘 삼성화재 상대로, 어, 그래도 뭐 다소 조금 어렵긴 하지만, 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은 어느 정도 보이긴 합니다. 왜? 삼성화재 역시 올 시즌에 그렇게 좋지는 못하기 때문에, 어, 사실상으로는 뭐, 어, 아이, 뭐 김우진, 이 좌우 쌍포죠. 자, 이 좌우 쌍포 중에서 한쪽이 막혀버리면 답이 없어요. 왜? 아시아 쿼터제를 공격수를 안 쓰고 세터를 영입했기 때문에 도산지죠. 분명 세터 차이도 나긴 하지만 도산지도 최근에 기복이 상당히 심하죠. 이 토스가 불안하다 보니까 아웃사이더 히터 쪽에 주전으로 잡은 김우진 쪽에서 조금, 예, 부담감을 느끼죠. 그러다 보니까 이우진으로, 어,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 자, 어차피 리시브 불안 양쪽 다 있기 때문에 자, 공격력 쪽으로 조금 많이 센 쪽으로 볼게요. 우리 카드 자, 역배승, 네, 프렌, 자, 언오바는 오버 볼게요. 오버. 자, 그리고 이제 도로공사 대, 음, 자, 기업은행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도로공사 대 이제 기업은행인데, 자, 올 시즌에 이제 강력한 우승 후보들이었죠. 예. 하지만, 자, 기업은행 같은 경우는, 자, 이소영, 음, 어, 이소영이, 자, 계약 해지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음, 김하경, 어, 어, 김하경, 음, 아, 김하경이 자, 부상을 당했죠. 예, 부상을 당하면서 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 지에스 상대로도 어, 일 대 삼 패배를 당했죠. 일 대 삼 패배를 당했고, 자, 일 승 육 패입니다. 일 승 육 패 올 시즌에 현재 자, 오 연패 중이죠. 오 연패. 오 연패 중이고, 뭐 득점력 역시도 뭐 살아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 연결의 문제죠. 연결의 문제. 자, 지금 어, <clears throat> 김하경이가 지금 부상을 당하다 보니까 어, 지금 세터진에서 이 최연진 그리고 박은서를 쓰고 있지만 여전히 오픈토스나 어, 백토스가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빅토리아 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자, 빅토리아가 직전 경기도 보시면 이십칠 득점 자, 올려주긴 했지만 나머지, 어, 선수들 쪽에서 득점이 너무 안 났다. 오히려 최정민 쪽에서 이동 공격을 많이 했죠.
자, 사실상으로는 이 두 선수밖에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육서영도 많이 폼이 떨어져 있고, 어, 그리고 황민경이 들어왔을 때 리시브는 좋긴 하지만 공격 쪽에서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도로공사 같은 경우는 자, 직전 경기 현건 상대로 삼 대 일로 승리하면서 자, 칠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칠 연승 행진. 어, 칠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자, 여기서 보시면 어, 이십오 대 십팔, 이십오 대 이십삼, 십구 대 이십오, 뭐 이십오 대 십칠, 뭐 높이, 뭐 블로킹 여전히 자, 모마죠, 모마. 자, 몰빵이 가능한 선수입니다. 어, 자, 모마가 무려 이십사 득점. 자, 그리고 강소휘가 십사 득점. 뭐 타나차도 뭐 좋았긴 했는데 이 두 선수가 많은 득점을 올려줬죠. 그리고 일 라운드 맞대결에서도 도공이 기업은행 원정에서 삼 대 일 승리를 가져갔죠. 자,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자, 너무 세터 차이가 많이 나요. 여기는 뭐 이윤정 세터도 있고 뭐 김다, 어, 김다인 세터도 있죠. 음. 자, 이 세터가 주전 세터다 두 명이다 보니까 사실상으로는 어렵다고 봐야죠. 음. 세터 차이도 너무 나고 뭐 이윤정 세터만 써도 충분하게 뭐 잡을 가능성이 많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더 이상 안 볼게요. 그냥 몰빵부터 공격, 뭐 리시브 차이, 그리고 뭐 세터 차이도 많이 나기 때문에 뭐 도공승, 마헨. 자, 언오바는 예, 언더 봐야죠, 언더. 음. 자, 그리고 이제 창원 엘지 대 어, 동아시아 슈퍼리그죠, 형님들. 뉴타이베이 대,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유튜버 형님들은 어, 유튜버 형님들은 저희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뉴타이페이 같은 경우는 동아시아 슈퍼리그에서 지금 현재 일 승 이 패입니다. 일 승 이 패. 예, 아직 뭐 여유가 있는 상황이죠. 이번 경기에 승리해서 뭐 이 승 이 패 뭐 마치겠죠. 어, 뭐 시월 삼십 날 창원 엘지, 어, 창원 원정에서, 예, 원정에서 뭐 구십 대 칠십팔로, 어, 이미 승리를 한번 가져갔죠. 칠십팔로 승리를 했고, 칠십팔. 음. 자, 그리고 어, 당시에 보시면 뭐 이 사카키니죠. 예, 사카키니가 무려 삼십삼 득점을 올려줬고, 뭐 리바운드, 뭐 공격, 뭐 수비 차이에서 많이 났습니다. 그 창원 엘지 같은 경우는 지금 조별리그, 어, 이 연패죠. 이 연패 중이고, 자, 이번 경기에서도 뭐 패할 경우 영 승 삼 패. 음, 만약에 패하게 되면 영 승 삼 패로 토너먼트 진출에 매우, 예, 불리한 입장이죠. 자, 일단 뭐 마레이가, 예, 복귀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마레이 복귀죠. 그리고 마레이가 뭐 첫 경기에서는 십육 득점을 올려줬는데, 자, 이번 경기에서는 자, 마레이가 들어옵니다. 어, 그리고 이 타마요죠. 타마요. 어, 타마요 같은 경우는 이번 경기에서 아마, 어, 출전 제한이 걸릴 수도 있어요. 음, 자, 이 타마요가 출전 제한이 걸리면 뭐 상당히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레이가 버티는 골밑 싸움에서는 자, 그렇게 저는 차이가 안 날 것 같다. 뭐 지금 뭐 결장자 선수도 뭐 국내 선수들 중에서도, 어, 두 명이 빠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부상자가 있죠. 하지만 지금 뉴타이페이 공격력이면 자, 이 경기는 뭐 당연히 뭐 뉴타이페이 승을 보되, 음, 어, 뉴타이베이 어, 승을 보되 뭐 핸디는 자, 많은 핸디를 받았죠. 예, 많은 핸디를 받았기 때문에 칠 점 오 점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핸디는 자, 창원 엘지, 음, 자, 프렌. 자, 언오바는 음, 언더 쪽으로 볼게요. 언더. 예, 언더 쪽으로 보고, 자, 오늘 경기 이렇게 해서 예, 마무리 짓겠습니다. 뭐 베트남 경기는 뭐 이마엔 봐요. 베트남 경기는 이마엔에 오버 봅니다. 이렇게 해서 예, 마무리 짓게요.